이게 싫어서 안 가? 오! 오! <laughs> 아니, 알통몬 S급이다. 이로... 자, 오늘은 라이벌 위크 이십이 시간, 이십이 시간 십 분 종료 이십이 시간 십 분을 남기고 있는 상황입니다. 오늘은 또 어떤 친구를 만날지 귀추가 주목되네요. 일단 하나 뽑았습니다. 와우! 얘가 아닌데? 아래에서 먹었습니다. 앞에 오프닝이었고 본격 생방 시작. Let's get it. 아직 풀강을 못했어. 이거 개체 잘 떴어요, 여러분. 개체 보여드릴게요. 솔직히 이거 풀강해도 돼요. 진짜 그 정도야. 캔디가 없어 근데. 잘 떴죠? 솔직히 사십까지 키우고 써도 될 정도의 개체값. 십삼, 십삼, 십오. Wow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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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다음에 랜드로스 백 퍼센트 드셨나요? 음, 사오사 하나, 오사오, 사오오, 오삼오. 그 에스에스 이상 구팔 두 마리에 구오둘. 백을 못 먹었네요. 이 친구 스킬이, 어, 그 뭐야, 대지의 힘이 안 나와가지고 민심이 떡락했습니다. 그러나 but 피브이피에서 일 tier입니다. 왜 와? 이 스킬 패치, 스킬이 개편돼서 나왔는데 엄청난 힘 플러스 스톤 엣지로 마스터리그에서 일 tier라고 하니까 나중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네네. 음. 좀 이따 강하나 하나 할까?
와, 이거 핑크색이었다면. <laughs> 이거 이로치였다면. 와, 이거 백이다. 와, 첫 백이야. 저 이거 백 없었거든요? 나이스. 저 이거 좋아해요, 마그마. 나이스. 맞네, 백이네. 이이삼. 와, 까비다. 이거, 이, 와, 이로치 마그마였으면, 와. 이거 나 여기서 먹은 거. 야생 이로치 스라쿠테. 그 다음에 야생 이로치 호딘. 네. 아, 여기서 하나 더 추가할 뻔. 추가할 뻔. 백이로치 마그마 깝. 부캐에서 떴습니다. 세비퍼 이로치 가져오겠습니다. 와, 본캐에서 안 뜬다, 안 떠. 와, 나 이거 성원, 성원숭 그냥 패권당수? 아, 필요 없어. 씨. 띄웁시다. 바로 갈게요. 아, 이거 진짜 떠야 된다. 이천십칠 년 이월 달 거다. 제발. 제발! 나이스. 아, 근데 개체 너무 아쉽네. 와, 그래도 반짝이 세비퍼 만족. 아, 부캐 몰빵이네. 십이, 십오, 십오. 아, 까비. 그래도 이거 사삼사? 팔십구 퍼야? 아, 아, 아. 사이사? 아, 아, 아. 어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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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떴어, 떴어. 아, 마크다. 와, 이게 이렇게 반가울 수가 있, 수 있구나. 와.
아, 마크탕. 아, 이거 너무 반가워버리잖아. 나 마크탕 너무 좋아해버려. 아, 이거 룰렛, 룰렛에서 이거 이로치 노방전 걸려가지고 내가 이런 게 아니라 내가 마크탕 원래 좋아해. 이거 봐봐, 얼마나 cute해. 응? 이거 빨간색, 빨간색 글러브. <laughs> 너무 cute하잖아, 이거. 아, 아.